가보는 싶으나 선뜻 들어가기 뻘쭘한 분들 계시죠? 저 역시 그럽니다. 그래도 우리 한번 용기 내서 들어가 볼까요? 자, 가보시죠. 요즘 달콤한 디저트, 탕후루 아주 인기 많은 것 아시죠? 어른이들 가보고 싶지만 선뜻 가게 안으로 들어가기 좀 은근 내키지 않으실 것 같아 먼저 제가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바로 망포동에 위치한 달콤왕가 탕후루입니다. 탕후루집에는 탕후루만 있는 건 아니랍니다. 다양한 간식거리들이 진열대에 쭉 있어요. 달콤한 탕후루뿐만 아니라 다양한 간식 먹기도 좋아요. 그럼 디저트 탕후루 맛집 왕가 탕후루의 다양한 종류의 과일 탕후루 보여드릴게요. 샤인머스켓, 딸기, 스테비아 방울토망고, 귤, 키위, 망고, 파인애플, 정말 제철 과일들이 있어요. 저는 그중에 오마카세를 골라봤습니다. 얼마나 요즘 인기가 많은지 판매 완료된 탕후루가 많아요. 내가 먹고 싶은 탕후루가 있다면 일찍 가야겠어요. 얇게 코팅된 설탕이 달콤 바삭한 식감으로 씹는 재미도 있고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진 탕후루 눈으로도 보는 재미가 있어요. 직접 아이들 손잡고 사 먹으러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포장해서 가시거나 아니면 배달로 시켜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설탕 코팅이 녹지 않도록 보냉에도 많이 신경 쓰는 왕가 탕후루입니다. 탕후루, 과자, 사탕, 간식 등 달달한 간식들이 종류별로 많이 있어서 골라먹기 좋은 탕후루 맛집이네요. 정말이지 여기에 오래 있은 나도 모르는 사이 살이 무럭무럭 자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과자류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고르는 재미도 쏠쏠해요. 달콤 왕가 탕후루 맛있다, 재밌다, 다양하다. 정말 이 말이 딱 맞는 문구이네요. 중국 왕푸징거리에서 보던 비주얼인 모형도 눈길을 끕니다. 중국에 있을 때는 정말 저도 안 먹을 것 같은데 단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도 벌써 세 번째 방문이랍니다. 뉴스에도 나올 만큼 요즘 그만큼 중독적인 맛이에요. 괜히 당 떨어진다는 말이 있는 게 아니란 걸 느낍니다. 조그마한 매장이지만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어 먹는 데 있어 I am 실내예요. 언제까지 인기몰이를 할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저는 회식을 하고 커피 대신 탕후루를 찾았는데요. 술 한잔 걸치고 달달한 거 먹으면 다음날 머리도 안 아파요. 또 위치한 곳이 망포동 먹자골목이라 접근성도 좋아요. 요게 바로 오마카세입니다. 망고 젤리 모양의 오리를 시작으로 샤인머스켓, 스테비아 토망고, 거봉, 귤, 거봉, 샤인머스켓 순으로 아주 다양하게 꼽혀 있습니다. 알록달록 색도 다양해서 여러가지 새콤달콤한 과일 탕후루 종류별로 먹어보기 좋겠죠. 요로코롬 하나씩 입에 넣고 집에 가면 꼭 양치하고 주무셔요. 회식 후 달달한 과일 한 잔 먹고 다음날 머리도 안 아프로 최고예요. 여름보단 겨울철에 더 잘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리하는 정원.